안녕하십니까. 랭크5 정석 기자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 로드FC 윤태영 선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주팀 더킹 윤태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훈련 잘 되고 계세요?
지금 너무 잘 되고 있고 지금까지 시합 중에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준비도 진짜 많이 하고 있고 자신도 있고. 예.
뭐 동기부여되는 무슨 그게 있습니까?
박시원 선수가 라이트급 챔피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에서 동기부여가 더 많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어떻게 컨디션도 괜찮으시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좀 번외적인 얘기인데 저번에 양지용 선수가 좀 많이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네.
예, 좀 그런 얘기를 좀 했어요. 양지용 선수가 갑자기 경기 잡혔잖아요. 그러면서 원래는 세컨도 들어가야 되고 뭐 좀 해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라고 했어요.
네네.
이번에는 좀 많이 도와주셨습니까?
근데 그때도 많이 도와줬어요. 많이 도와줬는데 이제 자기 시합 잡히고 그러다 보니까 세컨 같은 거나 같이 준비했던 거가 있다 보니까 세컨적으로 같이 못 봐줘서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훈련 준비할 때는 진짜 많이 도와줬고 지금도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고, 네, 진짜 좋은 동료죠. 팀 동료.
그럼 이번에도 세컨로 들어갑니까? 이번에?
네, 지용이하고 관장님하고 이제 세컨으로 들어오고.
제 예전 인터뷰를 좀 돌아보니까 박시원 선수하고 붙고 싶단 말을 은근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박시원 선수가 보니까 원래는 데뷔를 패던가로 했었는데 그때는 어렸었잖아요. 근데 또 나이도 들고 하다 보니까 근육도 많이 붙고 하다 보니까 감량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라이트 제가 볼 때는 못 뛸 것 같고 웰터로 올라오면 그래도 지금 웰터가 솔직히 선수가 없잖아요. 근데 웰터 올라오면은 많이 도움 될 것 같고 이제 웰터급에서도 많이 부응되니까 계속 붙어보고 싶었죠. 제가 라이트로 내리긴 힘드니까.
전부터 붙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나요? 일단 체급도 체급인데 한번 붙어보면 재밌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부분들.
네. 그쵸. 저도 키 큰 상대랑은 해본 적도 없고, 그리고 지금 솔직히 말하면 또 최연소 챔피언이고 강한 선수잖아요. 강한 선수랑 하면 할수록 저도 그만큼 올라가는 거니까, 네, 너무 좋죠.
안 그래도 지금 얘기를 하셨는데 팬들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박시원 선수도 그렇고 윤태영 선수도 그렇고 이렇게 본인만큼의 리치를 갖고 있는 선수들하고는 이번이 처음이시죠?
그쵸. 이제 저도 비슷비슷한 사람이랑은 해보긴 했는데, 아마 박시원 선수가 저보다 키가 조금 더 크긴 클 거예요. 아마. 근데 리치적인 부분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키 자체는 저보다 큰 사람 만나본 적은 없거든요, 저도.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적거나 아니면 비슷한 사람하고 싸우는 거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르실 것 같은데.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저는 조금 치고받는 거 좋아해서 오히려 제가 항상 경기 보면은 제가 긴데도 불구하고 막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보다 짧은 선수들이 빠져가지고 막 그런 그림 같은 게 많이 안 나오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번에 또 박시원 선수랑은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럼 이번에도 좀 뭐 이따가 다시 좀 여쭤볼 거지만 이번에도 좀 들어가시는 건가요, 그러면?
그거는 또 상황 봐서. <laughs>
지난 그 라이진 때 저희 뵀잖아요. 그때 이제 저한테 하신 말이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아, 이번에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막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셨어요.
네네네네.
어떤 이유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는?
이유라기보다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시합 중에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조금 안 풀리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지금은 조금 실마리가 풀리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보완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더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풀리지 않았던 부분이 뭐 기술적인 건가요? 아니면 그 외적인 건가요?
그냥 기술적인 부분, 타격적인 부분인 건데 제가 막 조금 잘 안 풀리던 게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게 이제는 좀 감이 잡히더라고요. 예. 이것저것 많이 또 연구도 해보고 생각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은 잘 되고 있어요.
이건 좀 질문에서 좀 연장선인데 뷰렌 선수 때는 어땠어요?
그러니까 제가 뷰렌 선수 때도 그랬고 김산 선수 때도 그렇고, 보면은 김산 선수 때도 제가 거의 타격 많이 때려 넣고 뷰렌 선수랑 할 때도 그렇고, 근데 또 뭔가 잘 안 풀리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경기 도중에도 막 이런 느낌도 많이 보여주고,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상대 선수한테는 예의는 아니지만 그 스스로가 안 풀린다는 느낌이 들어서 자꾸 막 제 스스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좀 잘 안 풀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풀렸다기보단 제가 원하는 그림이 자꾸 안 나오다 보니까 답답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좀 어느 정도 풀렸다.
네네네네.
박시원 선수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우스포 선수한테는 자신이 있다. 내가 뭐 쓰러트린 적도 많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윤태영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저도 지금 체육관에 지용이가 또 사우스포고, 지용이도 폭발력이 엄청 좋은 선수다 보니까 평소 파트너 자체가 지용이다 보니까 저도 왼손잡이랑 하면 편하거든요. 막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박시원 선수가 시합 때 거의 한 4번 정도가 사우스포 선수랑 했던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긴 있겠지만 저도 사우스포라고 해서 더 부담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계속 이제 자신감도 보이고 안 풀렸던 것도 풀리면서 되게 상승 기류신 것 같은데 이번 경기 어떻게 끝내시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KO 나오면 좋겠죠. 또 많이 응원들 와주시고 멀리서 이제 응원 와주신 만큼 화끈한 모습 보여드리면 너무 좋으니까 KO 한번 제가 또 노려보겠습니다.
몇 라운드 안에는 끝내겠다라는 뭐 그런 것도 플랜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오히려 그런 걸 정해놓으면은 더 안 풀릴 것 같더라고요. 이제 1라운드에 만약에 내가 끝내겠다 하다 보면은 욕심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힘도 많이 들어가고 평상시 준비한 것처럼 하다 보면 잘 걸릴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나오지 않을까요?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고 나시면 좀 어떤 계획을 좀 갖고 계세요?
계획이라기보다는 정문홍 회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박시원 선수가 라이트급 감량하기 힘들다, 컨디션이 제대로 안 나온다라는 이유로 웰터급에 올라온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이트급 챔피언을 했는데 그 선수가 웰터급 올라오면은 어떻겠습니까? 날아다니겠죠. 근데 그런 선수를 제가 화끈하게 이긴다면 저도 그만큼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고 선수기 때문에 챔피언 자리 하나 만들어서 저도 타이틀 매치 한번 웰터급에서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웰터급 벨트를 만들어 달라.
네. 지금 컨디션도 안 좋고 감량도 힘든데 라이트급에서 챔피언 하는 사람이 웰터급이면 날아다니죠. 그런 선수를 잡으면은 제가 더 보여준 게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웰터급 벨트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좀 웰터급 풀이 적긴 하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쵸. 근데 또 이게 회장님 생각이랑 저랑 또 생각이 다른 수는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벨트가 있으면 사람이 모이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없으니까 사람이 안 모이지. 솔직히 누가 벨트 없는 체급 가가지고 열심히 해서 뭐 합니까? 벨트도 없는데 혼자 뭐. 근데 제 생각에는 벨트를 만들어 놓으면 위에서든 밑에서든 조금 힘든 사람들 내려오거나 올라올 것 같은데 해외에서도 강자들 당연히 불러오실 거고 그러면은 당연히 풀이 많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들어 놓으면 모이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없다 없다 하지 말고 자리를 만들어라.
네네네네. 그러니까 회장님 생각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대회사의 문제도 있을 거고 내부적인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선수 입장에서는 자리가 있으면 몰릴 것이다. 인프라도 있으니까 로드FC 자체가 크니까 선수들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국내 만들어 놓으면 모일 겁니다.
그 생각도 좀 나쁘진 않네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음.
근데 아직 제가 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만들기에는 애매하시다라고 생각하신 게 아닐까. 이번에 보여드려야죠.
그러면 약간 좀 민감할 수도 있는데 타단체를 한번 좀 언급을 해볼게요. 이제 블랙컴뱃이라는 단체에서는 이제 최근에 챔피언이 된 그 야차 최준서 선수도 있는데 혹시 최준서 선수도 혹시 아시나요?
네네네. 알긴 알아요. 근데 경기를 막 찾아보진 않았어요.
해보신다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그냥?
경기를 찾아보진 않았는데 한 번씩 이게 릴스 같은 데 뜨니까 그런 거 보면 조금 정직하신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뭐라 해야 되지? 정석적인 스타일? 오히려 좀 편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변칙적인 스타일보다는. 네. 그래 좀 편할 것 같아요, 하면은. 제 생각엔. 네, 근데 또 찾아봐야겠죠. 뭐 어떤 스타일인지 제가 잘 모르니까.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닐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네.
그럼 이간질 계속 갈게요.
<laughs>
예, 옆 동네 또 GFN이 또 있지 않습니까? 장윤성 선수도 있고 그리고 박시원 선수하고 이름이 오고 가는 김한슬 선수도 있는데 혹시 이 두 분은 어떠세요?
네네. 지금 박시원 선수가 뭐 저 이기고 연말에 김한슬 선수랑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왔잖아요. 근데 뭐 그거는 어차피 제가 이길 거니까 뭐 매치 안 잡힐 거고 제가 이번에 박시원 선수 잡고 김한슬 선수랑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어차피 김한슬 선수가 박시원 선수 그 콜아웃 한 거 만약에 졌는데 박시원 선수랑 하겠습니까? 뭐 제가 이길 건데.
아,
예, 제가 해야죠. 김한슬 선수랑.
아, 뺏으시겠다는 얘기.
뺏는 게 아니죠. 제 거죠 그냥 원래.
오, 원래
예. 아니 근데 뭐 박시원 선수 뭐 저랑 하는 거에 집중해야지 뭐 김한슬 선수부터 보고 있으니까. 예. 아 근데 그런 그림 안 나올 거예요. 예.
장윤성 선수는 어때요?
그런 얘기 해도 되겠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원래 장윤성 선수도 얘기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저랑. 근데 그 컨텐더 시리즈 준비하신다고 해서 뭐 이렇게 조금 아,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된 걸로 알고 있긴 해요.
오,
근데 제가 그 코리안 좀비 짐 가서도 운동도 해보고 했는데 장윤성 선수도 조금 정직하신 스타일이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같이 스파링도 해보긴 했는데 뭐 힘도 좋고 뭐 빈틈도 없고 한데 또 스파링이랑 시합은 또 다르니까 해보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또 기회가 돼서 붙으면 또 재밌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빼는 거 없으니까 뭐 지금까지 시합 저 한 번도 뭐 누구 붙여주는 거 빼본 적도 없고 뭐 잡으면 잡는 대로 다 했거든요. 근데 뭐 누구 잡는다고 재가면서 할 것도 아니고, 예. 뭐 잡아주면 해야죠.
이 황량한 웰터급 바닥에서 가리지 않는다.
아, 그쵸. 그래야지 뭐 회장님도 해주시겠죠. 챔피언 만들어 주시겠죠.
어, 늦은 시간에 이렇게 또 예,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번 대회에 대한 각오 그리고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지금까지 시합 중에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진짜 업그레이드 돼서 윤태영 2.0 버전으로 제가 다시 나갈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슬 선수 상대는 누구다?
저죠. <laughs> 저요. <laughs>
아, 괜히 이간질하게 됐네요. 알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밤늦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네.